자, 육 번도 한번 가봅시다. 첫 문장을 항상 버리지 말라 그랬죠. 보시면 언어와 연, 어, 연구의, 그러니까 과학과 연구의 어떤 뚜렷하게 구별되는 언어죠. 그러니까 distinct라고 선생님 전에 가르쳐 드렸지만 남들과 뚜렷이 구별되고 다른 거니까 독특한이란 개념이 돼서 distinct, special, unique, particular, specific 다 잡아들었습니다. 남들과 다르다는 것이죠. 다른 것들과 다르다는 것이죠. 그래서 남들과 다르니까 고유한 스타일을 가지는 겁니까? 고유한 스타일을 가지는 겁니다. 그래서 과학과 결국 언어는, 과학과 연구의 언어는 어떤 인식이 있냐면 되게 남들 다른 언어들과 뚜렷이 다르며 고유한 스타일을 가지고 있어. 그 남들과 다르다는 소리를 하고 싶은 거지. 그리고 일상의 언어가 그러니까 다르다는 얘기를 하고 싶었던 것이고. 자, 그럼 결과적으로 여기서 첫 문장에서 뽑을 수 있는 건 결국 뭐냐면 우리가 배웠던 distinct 개념을 통해서 special, specific 개념이니까 아, 과학과 연구의 언어는 다른 일상적인 언어와 다른 특정하고 unique함을 가지고 있구나라는 것만 받아들이면 되겠죠. 그러니까 이게 unique하고 일상의 언어가 아니니까 과학의 언어는 당연히 친숙하지 않을 것이고 그 다음에 시작하기 위해서 단어를 모으는 것에 대해서조차도 되게 불확실하게 만들고 어떻게 하는지 모를 거 아니야. 되게 일상적으로 쓰이는 언어가 아니니까. 그래서 마이너스인 것처럼 마이너스가 전 점이 있는데 fortunately, fortunately라고 했으니까 아, 이 부분부터가 이제 필자가 하고 싶은 말이 플러스로 새로운 정보가 나오는구나. 대조 대조 구조를 취하는 것이죠. however가 나오지 않았지만. 그래서 과학적인 연구, 과학적인 언어, 아까 말했던 과학적인 언어를 사용해서 과학적으로 쓰는 것에 대한 인식은 stiff, formal and different medium in illusion이라고 그랬어. 아, 그러면 이 과학적으로 과학적인 글쓰기는 되게 stiff, 되게 뭐랄까 고리타분하고 딱딱하고 그다음에 공식적이며 굉장히 어려운 매체라고 하고 있는 그 인식, 지금 앞에 갖고 있는 그 인식은 환상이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으니까 아, 과학적으로 글 쓰는 것이 그렇게 어렵고 공식적인 그 공식적이 딱딱 정해진 그런 것이 아니구나. 여기가 이제 필자하고 싶은 새로운 정보라는 것이죠. 선생님 이해됐나요? 무슨 말인지. 그래서 선생님이 new information 적어놓은 거 보이습니다. 이 부분이 이제 이거를 푼 핵심인 거죠. 자, 그럼 계속 가봅시다. 하나만 더 얘기하면 a perception을 뭘로 받고 있죠? the perception을 받고 있는 거 보이죠? a 플러스 명사를 the 플러스 명사로 받는다. 이런 것도 하나 좀 계속 머릿속에 인지해 주시면 좋겠고요. Is perpetuated 영속적인데 to a degree 어느 정도까지 어떤 사실에 의해서 그것은 영- 어느 정도까지는 영속적이다라고 얘기하고 있죠. That is 어떤 사실이야? It is by the examples of stiff formal. 자, 여기서 그럼 보시면 결과적으로 과학적 저널, 과학적 글쓰기, 과학적 언어를 사용하는 것이 stiff, formal, difficult 하다는 것을 예를 찾기가 쉬운 것, 쉬운 사실에 의해서 영속적이다라고 했으니까 이 부분은 결과적으로 필자의 주장과 반대되는 주장이죠. 왜 필자의 주장이 이것이 환상이라 그러면서 stiff하거나 formal하거나 difficult하다고 하지 않았으니까요. 그래서 이 부분은 사실 필자의 주장과 반대되는 주장이라는 것을 우리가 흐름을 통해서 알 수 있고요. 놀랍지 않게도 이러한 예들은 보통 우리가 읽는 것을 어렵게 만드는 그런 과학적 기사에서도 보통 이렇게 일어난다면서 계속 이런 사실들도 있고 이렇게 보기도 좋아, 이런 것도 있어. 하지만 꺾었으니까 여기는 필자의 주장이 아니고 여기서부터 필자의 주장이니까 여기와 여기가 흐름이 연결된다는 것을 new information specific이 열로 나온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new information specific이 흐름상 이것과 다른 얘기가 나오고 old information이 나올 수 있다는 것이죠. 이 부분은 결과적으로 뭐냐면 아까 앞에서 말했던 이런 잘못된 인식, 통념과 연계시킬 수 있는 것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선생님, 이해됐습니까? 무슨 말인지? 그러니까 결국 어려운 게 아니고 뭐가 돼야 돼? 쉽다고. 어려운 게 환상이라며. 그러니까 쉽다는 거잖아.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 필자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 과학의 언어는 쉽고 명백한 영어로 돼 있어. 뭐가 어려워? 이렇게 얘기하고 싶은 거지. 이게 다야. 그 다음에 전에 가르쳐 드렸지만 of course, sure, surely, clearly, certainly, definitely, it is true that, it is natural that 이렇게 물론, 당연히, 명백히라는 개념이 나온 다음에 but으로 대조쳐서 한다, 어, 필자 하고 싶은 말 뒤쪽에다 배치한다는 거 기억나죠? 그러니까 여기서 보시면 뭐 복잡해, 뭐 친숙하지 않은 단어들, 이거는 다 필자 주장과 반대말이야. simple, clear가 필자 주장이니까. 그러니까 이 but 뒤가 지금 요 개념이 들어가야 되는 것을 흐름상으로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거야. 그럼 결과적으로 뭐야? 과학에서 사용하는 언어 단어들 결국 무엇이다? 심플하다. 즉 여기 앞에 있었던 simple과 연결시키면 되는 거 아니니? 답 삼 번이지 뭐. 너무 쉬운 글이었다는 것이죠. 이해됐습니까? 그래서 이 문제는 굉장히 쉬운 문제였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그래서 가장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 새로운 정보가 나왔어. 그러면 거기에 대한 specific이 맞는지를 확인하고 과거의 old specific, old 정보, old old information이면 버리고 그것과 연계시켜서 이해하시고 certainly but 구조 제발 좀 기억하시고 수도 없이 얘기하고 있다, 지금. 중요하다고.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리고 distinct, unique, specific, special, particular, given 특정의 뜻이 있지. 이런 단어들 꼭 좀 머릿속에 정리해 놓으시라고 그랬어, 선생님이. 수능 특강부터 설명했었어, 그 개념은. 오케이, 여기까지.